우리가 모르는 안중근 의사의 실체? 안중근 의사의 롤 모델은 과연 누구였을까요? 혹시 우리나라의 영웅인 이순신 장군이 아니었을까요? 아닙니다. 롤 모델 중 한 명은 바로 중국 초패왕 항우였습니다. 안중근 의사의 자서전인 안응칠역사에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. 나는 글 공부에 매진하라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얘기했다. 중국의 초패왕 항우는 글은 이름만 적을 수 있으면 충분하다라고 했지만 만고의 영웅 초패왕의 명예는 오히려 천추에 남겨 전한다. 나는 글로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다. 그도 대장부이고 나도 대장부이니 너희들은 다시는 나에게 권면하지 마라. 아마도 혈기왕성한 안중근은 글 공부보다는 중국 역사상 가장 싸움을 잘한 항우처럼 무력으로 이름을 남기고 싶었던 모양입니다. 아이러니하게도 안중근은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하고 동양평화론과 같은 명문을 지었습니다. 그는 문무 양쪽에서 이름을 남겨 불멸의 영웅이 되었습니다.